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143장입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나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이 시간 백성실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 한 몸에 지시고 갈보리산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흘리시면서까지 저희들을 사랑해 주신 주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의 그 고난 우리 동참하게 해주시고 주님 가신 그 길 우리도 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고난 주일 동안 우리의 언행 심사를 주장해 주시옵시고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의 하는 모든 일들로 인하여 이 한 주간 동안 주님 영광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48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서 우리가 건강이라든지 생활의 형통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복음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복음이 무엇이냐? 바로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시면서 성경에 이 사실을 명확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신약 성경뿐 아니라 구약 성경을 포함한 모든 성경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먼저 로마서 1장 2절 말씀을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선지자들이 기록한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히브리서 1장 1절 2절을 보시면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는 다양한 간접적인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당연히 구약 성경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을 100번을 읽었다 하더라도 거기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냥 일반 종교 서적으로 이 성경을 대한 것이죠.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이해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자기들은 잘 믿는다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보면 그들은 매우 신앙이 좋아 보입니다. 심지어 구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이 시행세칙까지 아주 상세하게 만들어서 지켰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철저히 배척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지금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셨던 메시아가 아직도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전히 기다리고 있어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그 시를 뺑 둘러 이렇게 성벽이 둘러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동쪽 편에 미문이라 하는 큰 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문이 지금 닫혀 있어요. 아무도 출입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어느 날 오게 되면 그 문을 통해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에 예수님이 아니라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들어오기까지 그들은 아직도 그 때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미문 바로 앞에는 골짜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를 지나면 바로 미문 정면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겟세마네 동산을 보면요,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엄청나게 큰 공동묘지가 있어요.
우리식으로 어떻게 이렇게 잔디를 입힌 그런 공동묘지가 아니라 하얀 그 돌 가지고 이렇게 비석을 세우고 무덤을 만든 공동묘지인데 몇백 구 정도가 아닙니다. 거의 몇천 구, 어쩌면 그보다 더 될 거예요. 그런 큰 공동묘지가 있는데 유대인들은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그 공동묘지에 그 사람을 묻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게 되면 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겟세마네 동산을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죽었던 자들이 다 부활한다는 그런 소망을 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종교적인 열심으로 보면 우리는 유대인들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들은 구약 성경의 율법을 아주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스라엘에 갔을 때 마침 금요일이 됐습니다. 그들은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을 지키거든요. 근데 제가 묵는 숙소에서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데 엘리베이터 버튼이 다 눌러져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들은 안식일에는 일하지 않거든요. 엘리베이터 이 버튼 누르는 것도 일이라고 생각하고는 자동으로 1층부터 10층, 2층부터 20층, 건물 꼭대기까지 다 엘리베이터가 다 서도록, 자동으로 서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만큼 이 사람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줄 모르고 배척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몰랐을까요? 그들은 바로 영적인 맹인이었고 귀머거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6장 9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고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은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예로부터 공부 많이 하기로 유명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나중에 유럽으로 그 여러 나라들로 떠돌면서도 유럽 귀족들의 그 회계사 일을 하고 가정교사 일을 하고 재무 담당자 일을 한 것으로 봐서 그들이 얼마나 똑똑한 민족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실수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을 수 없다는 것, 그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을 수 있습니까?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잘 하면 될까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우리 말씀 누가복음 24장 44절에 48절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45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누가 마음을 열어줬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그때부터 제자들이 예수님이 확실히 하나님의 아들, 바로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지금 우리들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것은 사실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전부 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은 바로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를 하다 보면요, 참 어떤 분들은 이 성경에 대해서 이해를 너무 잘하는 분이 있고 기독교에 대해서 참 호의적인 분들이 있습니다. 야, 이 사람 예수 믿겠구나. 그런데 아무리 설명을 해도 예수 믿겠다는 말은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똑똑하거나 선하거나 혹은 내가 인품이 좋거나 노력을 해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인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다는 증거예요. 내 마음을 열어줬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눈이 열린 제자들에게 당신께서 고난을 받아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가장 중요한 복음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살다가 결국 영원한 지옥 형벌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생의 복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다른 내용들은 차차 알아가도 좋습니다. 성경이 얼마나 두껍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평생을 성경을 연구하지만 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 분량이나 그 의미를 헤아리는 것이. 다른 것은 천천히 알아가도 좋지만 명확하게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다. 우리 이것을 입술로도 꼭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도 고백을 해야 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사 이 복음의 원리를 철저하게 깨닫는 은혜를 이날 고난주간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을 드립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은 좀 전에 불렀던 143장 1절 마지막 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성도님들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내 마음속에 꼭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대상자가 있을 거예요. 가족일 수도 있고요, 친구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는데 그분의 마음문을 꼭 하나님께서 열어달라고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땅에서 복음 전하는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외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들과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의 배우자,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 자녀들, 그리고 형제들, 사랑하는 친구들, 친지분들, 많은 이웃들과 사랑하는 이들이 꼭 복음의 원리를 깨닫고 그들이 7, 80년 사는 것으로 인생이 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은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내가 얼마나 평안하게 사는가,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 아니라 복음은 영생이고 복음은 생명이고 사람의 가치를 새롭게 깨닫는 것인데, 주님, 예수님을 구주로 꼭 영접할 수 있도록 이 기도 들어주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해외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한국교회 강단마다 은혜로 말씀이 흘러넘치게 하시고 성도들이 정말 담대하게 가서 복음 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여 많은 이들이 마음문을 열고 이 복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